일정일체다중일 일정일체다중일 일미진중암시바 일체진중영여시 무량원금 즉일년 일년즉시 무량. 구세십세 오상즉 인불담당 격별성 초발심시면정가 생사열반상고화 이사병연 무불멸 십불모연대인경 능인대인삼매중 구출여의부사 우보익생만어공 중생수기등이 신고행자 황본제 바식망상필부는 무연성교창여의 비가수근득자 이사무진보 작업업계실보적 공자실제중도사 구애부동명이 법사관령무이상 제법부동불내적 무명무상적일체 증기성기비여 신성심신극미묘 불수자성수연성 일증일체다중일 일증일체다중일 일미진중암시바 일체진중영여시 무량원금 즉일년 일년즉시 무량 구세십세 오상즉 인불담당 격별성 초발심시면정가 생사열반상고 이사병연 무불멸 십불모연 대인경 능인대인삼매중 구출여의부사 우보익생만어공 중생수기등이 신고행자 황본제 바식망상필부 무연성교창여의 비가수근득차량 이바라니무진보 작업업계실보 공자실제중도사 구애부동명이불 법성월정무이상 제법부동불내 무명무상절일체 증기소기비영역 신성심신극미묘 불수자성수연 일증일체다중일 일증일체다중일 일미진중암시바 일체진중영연 무량원금 즉일년 일년즉시 무량급 구세십세 오상즉 인불담당격별 초발심시면정가 생사열반상고화 이사병연 무불멸 십불모연대인경 능인대인 삼매중 구철여의부사이 우보익생 만호공 중생수기등이 시고행자 헌문예 파식망상필구등 무연성교자여이 기가수권득자 이나라니 무진보 장엄법계 실보전 공자실제중도사 구례 부동명이 법상월륜무이상 제법무동불내전 무명무상절일체 증지소지비역 진성심신금미묘 불수자성수연성 일중일체다중일 일증일체다중 일미진중암시마 일체진중영여시 무량원검즉일령 일령즉시무량 구세십세 호삼적 인불장난격별성 조발십시변정각 행사열반상고 이사명영구분별 십불보연대인경 능이대인 삼내중 건출여이부산 시고행자 헌문예 파식망상길로 무연선교자여의 기가수분득자야 이다라니 무진보 장엄법계 실본 공자실제중도상 구례부동명이불 법성불용무이상 제법무동불내 무명무상절일체 증지소지비여경 진성심신금미묘 불수자성수연 일증일체다중일 일증일체다중일 일미진중암시마 일체진중영여 일령즉시무량경 구세십세 호삼적 인불장난격별 초발십시변정각 행사열반상고가 이사명연구불별 십불보연대인 능이대인 삼내중 구출여의구사이 우보익생만호공 중생수기등이 시고행자 헌문예 파식망상필구등 무연성교자여이 기가수권득자 이다라니 무진보 장엄법계 실보전 공자실제중도상 구례 부동명이 법상월령무이상 제법무동불내전 무명무상절일체 증지소지비역 진성심신금미묘 불수자성수연성 일증일체다중일 일증일체다중 일미진중암시마 일체진중영여시 무량원검즉일령 일령즉시무량 구세십세 호삼적 인불장난격별성 조발십시변정각 행사열반상고 이사명연구불별 십불보연대인경 능이대인 삼내중 거출여이부사 우보익생만하고 중생수기등이 시고행자원문예 파식망상필구 기가수분즉자량 이다라니 무진보 자가목계실본 공자실제중도상 구례부동명이불 법성불령무이상 제법무동불내 무명무상절일체 증지소지미야면 진성심신금미묘 불수자성수연 일중일체다중일 일증일체다중일 일미진중암시방 일체진중영여시 무량원법즉일념 일념즉시 무량전 부세십대오삼즉 인불장난격불 초발시시윤정가 생사열반상고와 이사별부분별 십불보연대 명인의 삼매중 분출여의 무사의 우호입생마더고 중생수기중이 시고행자 헌문제 파식망상필부등 무연성교사여의 기가수분득자 이다라무진보 장염먹게 실보전 공자실체 중도상 구례 무동명이불 법성불용무이상 제법부동불내등 무명무상정일체 중지소지비역 진성희친극미묘 불수자성수연성 일중일체다중일 일중일체다중일 일미진중암시방 일체진중영여시 무량원법즉일념 일념즉시 무량 인골담당 격필성 소발시시윤장가 생사열반상고 이사명연무분별 십불보연대인경 명인의 삼매중 건출여이무사 우보익생마라공 중생극이즉이 시고행자 헌본제 파식망상필부등 연성묘 장여의 기가수분 득자자 이다라니고진보 장엄법계실보 공자실체 중도상 불의 부동명이불 법성불육무이상 제법부동불내 무명무상명.